소가 된 게으름뱅이. 옛날 어느 마을에 일하는 것은 너무도 싫어하는 게으름뱅이가 살고 있었어요. 나는 일하는 것이 너무 싫어. 우리 어머니는 왜 나에게 매일같이 일을 하라고 하는지 몰라. 난 이렇게 매일 놀고 먹기만 하면 살 거야. 그러던 어느 날 게으름뱅이에게 한 할아버지가 찾아왔어요. 이보게 매일 같이 놀고 먹기만 하면 살고 싶은가? 네, 매일 이렇게 놀고 먹기만 하며 살고 싶어요. 그럼 이 달을 한번 써보게. 그럼 지금처럼 매일 놀고 먹으면 살 수 있다네. 정말이요? 게으름뱅이는 달을 쏘 보았어요. 그러자 게으름뱅이는 그만 소가 되고 말았어요. 아니, 내가 소가 되었잖아. 다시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 게으름뱅이가 외쳤지만 사람들이 귀에는 소의 울음소리를 밖에 들리지 않았어요. 할아버지는 소가 된 게으름뱅이를 데리고 장으로 갔지요. 소 사쇼, 일하는 소 사시오. 할아버지의 말에 한 농부가 소를 사겠다고 했어요. 할아버지는 그 농부에게 이 소는 물을 먹으면 죽어요. 절대로 물을 먹이지 마세요. 하고 말했어요. 농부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매일 소에게 힘든 일을 시켰어요. 소는 너무 힘들어서 울면서 사람이었을 때 놀기만 했던 자신의 과거를 후회했지요. 내가 다시 사람이 된다면 정말 열심히 일하면 살 텐데 이렇게 사느니 물을 먹고 죽는 것이 낫겠어.
게으름뱅이는 물을 먹으면 죽는다는 할아버지의 말이 생각나 물을 먹었어요. 그런데 물을 먹은 게으름뱅이는 다시 사람이 되었지요. 아니, 내가 사람이 되었잖아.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게으름 피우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될 때야. 그날 이후로 게으름뱅이는 마을에서 가장 부지런한 사람이 되었답니다.